다음은 8월 10일 오늘의 국방단신과 국내 코로나19 종합상황 전해드립니다. 국방부는 8월 10일부로 전력자원관리실장에 유동준 군사시설기획관을 승진 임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력자원관리실장은 군수와 군사시설 정책, 방위력 개선 사업, 군공항 이전 사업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핵심 직위입니다. 유 신임 전력관리실장은 토목공학 박사 출신으로 경력경쟁 채용 시험을 통해 공직에 입문한 이후 군사시설기획관과 계획예산총괄 담당관 등 국방부 내 주요 보직을 두루 역임했습니다. 국군의무사령부는 지난 7일 예하 국군 함평병원 수송부가 차량 무사고 5000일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약 14년에 걸쳐 수립한 기록은 다양한 기상 여건과 잦은 장거리 후송 등 여러 난관을 극복하고 응급 환자를 안전하고 신속하게 이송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함평병원은 후방병원이라는 특성으로 후송 중대가 편성돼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임원사와 수송관, 정비관, 정비병 등 모든 부대원이 각자 위치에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무사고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육군 66사단이 한여름 폭염을 이겨내는 방안의 하나로 횃불 컵빙수를 장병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무더운 날씨에 지친 장병들을 위해 지난달 22일부터 영내 횃불 병영 카페에서 컵빙수를 판매하고 있다며 부대 애칭을 딴 횃불 컵빙수는 시원한 얼음에 우유, 콩가루, 떡 등 토핑을 풍성히 얹어 한 컵에 담아낸 것이 특징이라고 밝혔습니다. 공군 15 특수임무비행단이 장병들의 급조 폭발물인 IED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대응 능력을 키우기 위한 교육 전시장을 설치했습니다. 15비는 지난 9일 장병들의 급조 폭발물 대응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 6월 말부터 교육 전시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시장에는 실제 테러에 사용된 가방과 신발, 압력밥솥 등 19종의 위장 급조 폭발물을 구체적인 설명과 함께 전시했습니다.